안녕하세요. 테크세미나 핵심 알기 좋은 토크아이티의 세미남 고우성PD입니다. SAP ERP 쓰는 그룹사 기업이라면 마감 시즌마다 반복되는 고민이 하나 있을 겁니다. 자회사 데이터는 다 모였는데 연결은 어떻게 하지? 이제 본사 실적은 나왔는데 그룹 전체 수치는 언제 나오나? 바로 이때 필요한 게 연결결산 자동화를 도와주는 SAP의 Group Reporting인데 SAP ERP 프로세스의 마지막 퍼즐 조각을 맞춰주는 것입니다. 단순한 보고서 작성이 아닌 경영 판단을 위한 연결정보 제공이 목표인데 SAP Group Reporting의 주요 특징을 SAP 연결결산 전문기업 ASPN의 이희진 상무와 함께 하나하나 알아보겠습니다. SAP의 Group Reporting이란 것은 이건 이제 나온 지가 몇 년 안 됐지 않습니까?
네네. 그렇죠. 몇 년 안 됐습니다.
네.
네.
이거는 예전부터 있어 왔는데 이거는 왜 나온 거며 차별점이 있는 건지 일단은 간단하게 좀 말씀을, 이따 자세하게 얘기하겠지만.
예. 네네. 네, 뭐 대내적인 환경이 좀 많이 좀 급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상황은. 그리고 또 SAP의 제공하는 시스템들의 변화 사항도 있고, 특히나 이제 S4HANA라고 하는 ERP의 큰 변혁이 왔습니다. 그거 오면서 Group Reporting이라고 하는 연결 솔루션을 새로 브랜딩해서 SAP에서 강력하게 이제 밀고 있는 상황이라서 저희도 거기에 발맞춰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거고요.
네. Group Reporting이 S4HANA의 우리가 이제 finance 부분, 뭐 아예 native 돼 있는 것처럼 들리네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제 느낌으로는.
맞습니다.
예?
네네네. Group Reporting이 결국은 전사 기준의 입장에서 최종 목적 레포트가 전체 실적의 전체가 연결이 돼야 된다. 연결 결산을 한 숫자여야지 의미가 있다라는 측면에서 ERP의 끝이 이제 Group Reporting이 된 겁니다.
네.
그래서 FICO만 하고 CO에서 수익성 분석하는 레포트까지 나오는 게 끝이 아니라, 그 뒤에 이제 전사 연결이 돼서 숫자가 나오는 게 끝이다.
아시. 아,
그래서 finance의 closing이 이제 들어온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ERP에 어떻게 보면 이제 regular process 안에 들어간 거네요.
맞습니다.
아, 담당자들 입장에서는 좀 더 훨씬 더 좋아진 것 같은데요.
네.
뭐.
Trade-off가 항상 있는 거죠. <laughs> 연결해서 아까 얘기했다시피 GR이 ERP 안으로 들어왔다.
<laughs>
완전히 이제 FICO랑 결합됐다. 참 좋은 얘기인데 연결 담당자 입장에서는 일이 줄을 것 같은데, 그럼 거꾸로 얘기하면 개별 담당자한테는 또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 생기는 거죠.
아, <laughs> 아, 그렇겠네요, 그렇겠네.
예.
아,
앞서서 FICO에서 제대로 전표를 안 만들어주면 GR이 고생한다.
아, 아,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바로 붙여놨기 때문에 trade-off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연결결산에서 제일 중요하고 복잡한 것이 내부 거래 처리인데 Group Reporting은 이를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까요?
여기 보면 요 local에서 전표를 치면 그걸 가지고서 대사를 하고 상계전표를 치는 일련의 이제 과정이 시스템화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네네. 예. 오케이.
그래서 건별 내부거래 대사를 할 수 있는 인프라가 구비가 된 겁니다, 이번에.
네. 아무래도 이게 연결 결산할 때 보면 이게 한 번에 끝나는 것보다 하다 보면 또 이게 수정해야 되고 할 때 되게 편하겠네요.
이 기능을 런칭하면서 이제 SAP가 강조했던 얘기가 뭐냐면, 결국은 전표 레벨로 대사를 한다는 행위는 transaction이 발생하면은 그 시점에 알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음, 음.
그러면은 결산을 하는 시점에 요이 땅하고 보는 게 아니라 월중에 계속 이걸 보는 거예요. 그래서 매칭 된 것들은 매칭을 다 시켜 놓는 거예요, 미리.
아, 네. 아, 미리미리.
그래서 중간중간에 다 맞춰놓고 월말에 남아있는 새로운 건들이나 아니면 이제 그렇게 말을 해도 사실은 월말에 전표를 더 많이 치니까 <laughs> 조정전표 다 거기서 치니까 뭐 그럴 수도 있겠는데, 어쨌든 스트림하게 흘러가는 이제 상황을 생각을 해보면 쭉 매칭을 해오다가 월말에 이제 남은 것만 매칭하면 시간이 줄지 않냐.
아, 음, 그렇죠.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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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소프트하게 클로징을 연결 결산을 빠르게 내부 거래 대사를 하고 매칭을 할 수 있다.
네, 네. 음,
요런 이제 컨셉을 굉장히 강조를 해서 영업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네, 네.
그래서 그게 S4하나가 처음 나왔을 때, GR이 처음 나왔을 때 elimination까지는 안 갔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최근 버전에서는 elimination까지 갑니다.
음.
그래서 상계전표까지 끊어지는 그 내용이 이제 들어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연결 결산은 결국 경영의 현황 파악과 전략 수립을 위한 기본 프로세스인데 agile하면서 데이터의 정합성을 보장해야 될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SAP Group Reporting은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S4하나가 1809, 1909 뭐 이렇게 쭉 올라오면서 지금은 2023 버전까지 와 있고, 클라우드 버전은 2508인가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중간에 한번 FI 원장하고 연계되는 방식이 바뀝니다. 처음에는 개별 COA하고 연결 COA를 매핑해주는 프로그램이 있고, 그 매핑을 읽는 시점이 클래식의 integration은 내가 document release라고 가져올게 하는 시점에 눌러서 그때 매핑을 읽어서 가져옵니다.
음, 음, 네네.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속도가 느리다라는, 물론 한 달, 보통 이제 저희가 이제 GR은 한 달 단위로 데이터를 갖고 오는데, 그 한 달이라고 해도 대기업 계열사들이면은 전표 라인 수가 어마어마하죠.
음, 음. 한 달지만 그렇죠. 음, 음,
그러니까 속도 측면에서 좀 메리트가 없었던 것도 있고요. 그러면 매핑이 누락된 거 발견하는 것도 또 고치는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러니까 요걸 이제 중간에 한번 바꿉니다.
음, 음,
개념을 Group Reporting Preparation Ledger라고 해서 FICO ledger는 GR을 준비하는 ledger다.
네.
그러니까 그렇죠.
발생 시점에서 그냥,
FI 전표가 발생하는 시점에 GR에 관련된 필드들을 다 채워놔.
시점에서, 바로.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document release 할 때는 그대로 들고 오면 되죠. 그러면 이제 속도적인 측면도 문제가 없어지는 거죠.
네, 네. SAP Group Reporting 관련 간단한 데모 영상은 우측 상단의 카드 링크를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SAP 전문 파트너인 ASP는 오랫동안 SAP 연결결산 프로젝트의 경험을 통해서 연결결산 담당자들이 Group Reporting을 보다 쉽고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Group Reporting add-in 기능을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Non-SAP 재무제표를 업로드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뭐 표준 프로그램이 없다는 게 아니고요.
네.
근데 이제 그 매뉴얼로 업로드하는 그 화면은 데이터 가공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연결 COA가 있고 결국 더존 시스템을 쓰는 고객이라고 쳐보면 더존에서 쓰는 재무제표의 COA들, 계정 코드들이 있을 거고 우리가 연결해서 쓰는 SAP GR에 있는 연결 코드하고 매핑을 걸어야 될 건데 그 매핑을 해주는 기능은 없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다 정리해서 올리셔야 돼요.
네.
그러니까 API도 COA를 맞춰서 conversion을 해서 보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아까 봤던 뭐 GRDC라고 해서 매뉴얼 화면을 또 패키지로 구매를 해가지고 거기서 key in해서 업로드하는 방법도 있을 텐데 어찌됐건 데이터의 가공은 필요하다.
음. 음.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아직까지 없는 게 그 매뉴얼 업로드 task에 workflow가 적용이 안 돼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저희는 개발을 해서 매핑을 해가지고 workflow를 조금 더 단순화해가지고 어떻게든 사용자가 그냥 단순한 레벨에서라도 쓰실 수 있게 그렇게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음. 음. 음.
Group Reporting에는 감가상각 스케줄이 없습니다. 계산하는 이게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겁니다. 고정자산, 예를 들어서 기계장치나 건물이나 토지 이런 것들을 계열사 간에 거래를 할 수가 있죠.
그렇죠.
마진을 안 붙이십니까? 붙이십니까?
<laughs> 붙일 것 같은데.
당연히
더 많이 붙이는데 보통 계열사가 <laughs> 더 많이 붙여.
붙이잖아요.
<laughs> 네네.
그럼 그 붙인 것도 연결해서는 내부 거래라고 해서 제거돼야 됩니다. 근데 제거되는데 꼭 아까 봤던 내부 거래 상계라고 하는 건 한번 제거되면 끝이지만 얘는 뭐냐면 결국은 기계장치를 옮겨갔다는 얘기는 이쪽에서 그 기계장치를 사용하려고 가져간 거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다는 얘기는 나의 마진이 이 관계사가 이 자산을 쓰면서 실현이 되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인정을 처음에는 하나도 못 받고 제거되지만 감가상각 스케줄에 따라서 그 금액은 살아 올라와야 됩니다.
음. 네네.
그러니까 실현이라고 하는 개념인데요.
음. 음.
그 스케줄을 하려면 감가상각을 돌려야 되잖아요. 물론 이제 IFRS 오면서 대부분 정액법으로 됐지만 예전에는 정액법도 있고 뭐 정률법도 있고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FI에는 당연히 asset accounting이 있으니까 자산에 대해서 감가상각을 돌리고 그걸 이제 기표하잖아요.
네네.
근데 GR에는 그 기능이 없습니다.
네.
그 아까 얘기했던 그런 단순하게 고정자산을 사고 파는 행위에서 발생하는 마진도 그런 상각 스케줄을 돌려야 되지만, 네, 그리고 밑에 공정가치 차익이라고 하는 건 어느 회사를 사왔는데 그 회사가 이제 우리 연결로 편입이 됐습니다.
감가상각도.
근데 이제 사올 때 비싸게 주고 사겠죠, 보통. 그 회사의 실제 가치보다는 더 비싼 금액으로 사올 거고, 그 금액은 투자 차익이라고 일단 일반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네.
100원짜리 회사를 120원 주고 사왔다 라고 하면 20원의 차익이 생겼는데, 그 20원은 경영권 프리미엄일 수도 있고, 아니면 그 회사의 내재 가치가 실제로 순자산이 보니까 얘네가 건물을 들고 있는데 건물 100억짜리야. 근데 이거 내다 팔면 200억짜리인데? 그 장부 금액보다는 더 큰 가치를 그 회사가 갖고 있다 이거죠.
오케이.
그 시장 가치 또는 공정 가치라고 얘기하는데, 그러면 그런 자산들이 고정자산이 대부분이겠죠.
네네.
그런 큰 금액을 갖고 있는 것들이 계속 마찬가지로 상각자산일 거잖아요.
네네. 네.
그런 부분에서 내가 20원을 더 비싸게 주고 사왔지만 그 중에 10원은 그 얘네들이 건물 장부가액이 실제로 저평가돼 있으니까 그걸 평가한 금액의 차이다. 그럼 그걸 이제 인식을 하고 그걸 또 상각 스케줄에 따라서 돌려줘야 됩니다.
네. 아, 네.
그러니까 그런 내용들을 하려면 어쨌든 감가상각을 하는 기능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GR 자체에는 그 기능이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네. 그래서 그거를 상각자산을 등록을 해주고 감가상각을 돌리고 그걸로 전표를, 상계전표를 끊어주는, 처음에 발생하는 소거 분개하고 상각 스케줄로 실현되는 그 분개를 계속 관리해주는,
그럼 이거는 지금 이런 게 없으면 GR의 그 연결 담당자는 이걸 수작업으로 뭔가 하겠네요.
매달 매달 하셔야 되잖아요.
하셔야겠네.
매달 해야 되고, 이게 또 보면은 고정자산 거래라고 하는 거는 그 아이템 하나하나가 다 틀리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거래한 시점도 다 다르고, 그러면은 그거를 100개, 200개, 1000개 넘어가면 그걸 엑셀 파일로 다 관리해가지고 should be를 만들어서 해야 되잖아요.
예. 예. 네, 네.
뭐 물론 그렇게 합니다.
네.
이게 엑셀로 연결하시는 분들은.
네, 네.
근데 그런 거는 뭐 진짜로,
그런 거 안 쓰려고 GR을 쓰는 건데 어떻게 보면.
아, 그쵸, 그쵸.
ASPN의 고객인 그 각사의 이제 어떤 연결 담당자들의 피드백을 많이 들으시면서 이런 아이디어가 나오겠네요.
네.
기존에 사용하시던 SAP BPC에서 SAP Group Reporting으로 전환하는 것에 관심 있는 분은 우측 상단에 카드 링크를 클릭하시면 관련 영상을 볼 수 있고, 관련 문의는 여기 메일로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신 이 세미나 영상은 제가 진행하는 토크아이티의 토크형 웨비나 내용 일부를 재구성해서 스토리텔링한 영상입니다. 여러분 회사의 솔루션이나 신기술에 대한 자연스러운 토크형 웨비나를 진행하면서 지금 보신 세미나 같은 영상을 제작하는 것에 관심 있으신 분은 우측 상단에 카드 링크를 클릭하시면 관련 서비스 내용을 보실 수 있고, 여기 전화나 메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테크 전문 채널 토크아이티에서는 기업 DX, SaaS 관련 다양한 전문가들과 언제든지 상담하고 소통할 수 있는 구해줘 DX란 공간이 있습니다. 구글에서 한글로 토크아이티 치시거나 우측 상단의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